안녕하십니까, CalliTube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시작이 돼서 달 이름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영어로 인쇄체와 필기체를 비교하며 쓰고 발음까지 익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일월입니다. January, 발음은 January라고 합니다. 인쇄체와 필기체를 비교해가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은 February. 스펠링이 이상하죠? 이렇게 스펠링이 이상한 단어들을 외우는 방법 중에는 그냥 발음이 나는 대로 외우기도 했는데 February라고 외웠습니다. 발음은 February 혹은 February라고 발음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인쇄체와 필기체를 비교해 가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은 March입니다. March는 행진하다라는 동사도 있죠. 발음은 March입니다. 중간에 R 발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March라고 하고요. 비교적 R 발음을 많이 안 굴리는 영국식은 March라고 발음을 합니다. 인쇄체와 필기체를 비교해 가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은 April입니다. 발음은 두 가지인데요. April이라고도 하고 April이라고도 합니다. 저는 April이라는 발음이 더 좋아서 April을 쓰고 있습니다. 인쇄체와 필기체 비교해 볼게요. 오월은 May입니다. 발음은 May라고 하고요. 인쇄체, 필기체 비교해 보겠습니다.
유월은 June입니다. 이건 한글 발음도 틀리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올바른 발음은 유월입니다. 영어는 June입니다. 써보겠습니다. 칠월은 July입니다. July. July가 아니고요. July입니다. 써볼게요. 팔월은 August입니다. 미국식은 August라고 하고요. 영국식은 어보다는 오에 가까운 August라고 합니다. 인쇄체와 필기체 둘 다 써보겠습니다. 구월은 September입니다. 마지막 ber에서 R 발음을 좀 굴려서 September라고 합니다. 영국에서는 September라고 R을 많이 굴리진 않습니다. 인쇄체와 필기체 비교해 볼게요. 시월은 유월처럼 한글 발음도 틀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시월이 맞는 발음입니다. 영어로는 October라고 합니다. 써볼게요.
십일월은 November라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중간에 V 발음입니다. 윗니를 아래 입술에 약간 깨물듯이 터치해주면서 V, V 라고 발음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B는 위, 아래 입술을 다 다물고 소리 내줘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든 발음이죠. November, November. 십일월이면 Guns N' Roses의 November Rain이 생각나죠? 써보겠습니다. 마지막 십이월입니다. 잘 따라오셨습니다. 십이월은 December, December입니다. 인쇄체와 필기체 비교해서 써볼게요.